명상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본의 선사 다꾸앙 스님의 오도송 시 한 편을 낭송하며 해석을 덧붙여 드리겠습니다. 달은 어디로도 그림자를 던질 생각이 없고 연못은 달을 묵게 할 의도가 없네. 히로사와 호수의 물은 얼마나 청명한가. 이 짧은 시 한 편은 명상하는 사람들에게 많은 의미를 던져줍니다. 이 짧은 선시는 참으로 위대한 통찰의 시입니다. 이 다꾸앙 선사가 머물던 사원에서는 히로사와 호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문득 달밤에 호수를 거닐다가 호수와 달빛을 보고 깨닫게 됩니다. 달은 어디에도 그림자를 던질 생각이 없고 의도한 적도 없습니다. 밤이 되면 달은 그냥 찬연히 빛나는 것입니다. 호수 또한 달 그림자에게 요동하지 않습니다. 다꾸앙 선사는 의도와 목적 없이 무엇인가를 성취하려는, 그리고 욕망 없이 순간순간을 살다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한자로 꿈몽자를 써서 남기고 그 자리에서 단정히 앉아서 그대로 입적한 대도인이었습니다. 그는 죽음 앞에서도 요동 없이 순간을 환희로 소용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어떤 목적과 의도를 갖고 접근하는 사람은 순간순간 절망과 좌절이 많습니다. 호수는 달빛을 요구한 적이 없어도 밤이 되면 저절로 달빛을 찾아옵니다. 달 또한 의도 없이 세상 모든 강에 동시에 비춰줍니다. 삶이란 차별하는 사람에게는 흑백이라는 대립이 기다리니 항상 시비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의도 없이 존재의 섭리에 맡기며 흐름으로 관조하는 사람들에게는 그가 설사 구하지 않아도 호수에 달빛이 내리듯이 때가 되면 장미가 개화하듯 그리고 처녀가 초경을 치르듯 삶은 신비하게 열리고 변형됩니다.
종국으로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죽음마저도 축제로 변하는 것이며 노래로 변합니다. 이 인생의 삶은 클라이막스가 될 때 아주 그 기쁨과 환희가 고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요구하지 않아도 생명의 그 어떤 원천적인 존재는 우리에게 모든 것을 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은 현재적인 것은 자기가 의도했던 것이 아니라 그냥 돌아왔던 것입니다. 나이를 먹고 싶어 의도적으로 먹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냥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연의 섭리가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